네, 첫 번째 도전은 10월 5일 오전 9시 13분에 시작했습니다. 태릉 입구역까지 도보 이동해서 전철로 종각역으로 이동했고요. 저는 현재 기후동행카드 청년 할인 중으로 하루치의 교통비 1,830원이 차감되었습니다. 종각역 하이커 그라운드는 한국관광공사에서 운영하며 K-팝 체험과 미디어 아트 등을 관람할 수 있는 복합 문화공간입니다. 하이커 그라운드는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입장하시면 됩니다.
하이커 그라운드는 여러 가지 체험 전시관이 있는데요. 저 네모난 조작기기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조명 색상이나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저도 부끄럽지만 한번 올라가 보았고요.
야, 여기 나오는 거 봐. 안녕이 안녕. 안녕.
이렇게 VR처럼 댄스를 배워볼 수 있는 기능도 있었는데 저는 계속 미스가 나더라고요. 위층으로 올라가면 여러 작가들의 작품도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하이커 그라운드 4층이고요. 여러 가지 볼거리 체험할 거리가 엄청 많았습니다. 하이커 그라운드 5층에는 노티드 도넛이 있으니까 출출할 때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각에서 160번을 타고 돈의문 박물관 마을로 향했습니다. 돈의문 박물관 마을은 한양도성 서쪽 성문 안 첫 동네로서 마을 그 자체를 박물관으로 남겨 서울 100년의 이야기를 전시, 공연, 교육, 모임을 통해 몸소 체험할 수 있는 역사문화 공간입니다. 역시 무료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옛 오락실 오락기들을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는데
내가 때렸어, 내가 때렸어.
스트리트 파이터 저는 어떻게 하는지 진짜 도저히 모르겠더라고요.
많이 찍었어?
아, 진짜로 사이즈가 이만했던 거야, 이게?
팝콘 200원.
제가 여기서 놀란 것은 가격 때문이 아니라 저 당시에 28.17%의 저축금리 때문이었습니다.
안 살 거면 나가세요. 다녀왔습니다. 이삿집이야. 비싼 비싼 장롱 있고. 방에 가보자. 테르리 의상 착용. 이 집에 에어컨 최신식이네 아주. <laughs> 최신식. 오, 엄마 이거 할 줄 알아?
팽이. 아, 나도 이거 초등학교 때 이거 날렸었는데.
언니 오빠도 이렇게 앉아있어.
맞아, 할머니, 할아버지 어렸을 때. 신발 주머니 너무 귀엽다.
예전에 학교 다녔어.
이날 마침 종로랑 축제를 하고 있어서 각종 공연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아, 홍파동이래, 홍파동.
구락부는 클럽의 일본식 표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지금 입어도 돼. 신여성, 신여성.
구경뿐만 아니라 실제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분식집도 있었습니다.
어항 있어야 돼.
돈의문 박물관 마을에서 103번을 타고 서울역으로 향했습니다. 서울역 구내식당에서 점심을 먹기 위함인데요. 저의 도전은 편의점 간편식이나 붕어빵 등 길거리 간식은 식사로 인정되지 않고요. 식당에서 조리된 음식을 섭취하는 것만 인정됩니다. 우리은행 옆에 이 통로로 가서 4층으로 올라가면 구내식당이 있습니다. 일반인도 이용 가능합니다. 배고파요. 외부인은 일식에 6,500원이었습니다. 구성은 이런 식이었고요. 맛은 솔직히 급식보다 약간 못한 수준이었어요. 밥을 먹고 문화역 서울 284로 걸어서 갔습니다. 이 주변에는 집회와 시위가 자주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제가 갔을 당시에는 생명광시곡 김병종이라는 전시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입장료는 3,000원이었어요. 전시는 매번 다르고 무료 전시도 자주 하니까 잘 확인해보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얘 엉덩이 봐.
저는 김병종 작가님의 작품들이 큼직큼직해서 좋더라고요.
서울대 대학원에서 석사 따셨어. 교수 되셨어.
저는 작가 소개에 연탄가스 얘기가 있어서 처음엔 웃었는데
연탄가스 중독으로 서울대병원에 입원하셨어.
서울대병원에 입원을 하고 나오니까 이제는 그 사회적 거대 담론이나 이런 것보다 동철을 밀고 돌아 올라오는 작은 풀 한 송이에도 울컥해진 거예요. 내 생명이 내가 주인이 아니구나.
연탄가스 사건이 작가님의 작품 세계에 큰 영향을 미쳤더라고요.
서울역에서 7016번을 타고 청와대 사랑채로 이동했습니다.
A, uite mă, interactiv ăla. Uite de oricum așa un.
사랑채 1층에는 미디어를 이용한 체험거리가 많이 있었습니다. 2층으로 가면 연화 설렘의 빛이라는 특별전시가 진행 중인데요. 조선 왕실 밤잔치의 화려함을 모티브로 한 전시입니다. 정말 반딧불이 가득한 것처럼 느껴졌고 보다 보면 황홀함이 느껴졌습니다. 청와대 사랑채에서 1020 버스를 타고 경복궁역으로 가서 전철을 타고 귀가하였습니다. 1회차 도전에서는 교통비, 입장료, 식비를 합쳐서 1,330원이 초과하였고 2회차 도전에서 그만큼 감액된 금액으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